마곡 롯데캐슬 인접 보타닉공원은 서울 강서구 마곡동에 위치한 서울식물원을 중심으로 한 도심 속 대규모 녹지 공간입니다. 이곳은 식물원과 공원이 결합된 국내 최초의 보타닉 공원으로 자연과 문화 교육이 어우러진 복합 공간입니다. 서울식물원은 총 오십만 사천 미터 제곱 규모로 여의도 공원의 약 이 점 이 배 크기이며 다음과 같은 네 가지 구역으로 나뉩니다. 주제원은 온실과 주제 정원으로 구성된 식물 전시 공간입니다. 열린 숲은 넓은 잔디광장과 산책로가 조성된 공간으로 가족 단위 방문객들이 휴식을 취하기에 적합합니다. 인근에는 엘지아트센터 서울이 위치하여 다양한 문화 공연도 즐길 수 있습니다. 호수원은 호수를 중심으로 산책길과 수변 관찰 데크가 마련되어 있으며 어린이 놀이터와 여름철 물놀이터도 운영됩니다. 습지원은 서울식물원과 한강을 연결하는 생태 공간으로 다양한 습지 식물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보타닉 공원을 품은 마곡 롯데캐슬 르웨스트 너무 힐링되죠? 꼭 분양받아 살고 싶네요.